이거를 한 세 가지 정도로 풀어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먼저 치환을 한번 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환을요. 여기에서 x가 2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x가 2로 가고 있어요. x가 2로 가고 있기 때문에 x에서 2를 뺀 걸 t라고 해볼게. 얘에서 얘 뺀 거로 치환을 하는 거죠. 얘에서 얘 뺀 거를 t라고 잡았어요. 근데 지금 x가 2로 가거든? 그럼 x가 2로 가면은 t는 어디로 갈까? 0으로 가지? 그리고 x자리에 뭘 집어넣을래? T 플러스 2 요렇게 되지 않나요? 라면, 라면, 우리가 좋아하는 라면. 만약에 x 빼기 2를 t라고 하면은 x는 2로 가지만 t는 0으로 가고, 그리고 x 대신에 t 플러스 2를 대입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전부 다 t로 바꿔볼게요. T로 바꾸면은 t가 뭐로 간다고요? 0으로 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x 대신에 뭐 넣는다 그랬죠?
T 플러스
T 플러스 2를 넣네요. 자, 그랬더니 f t 플러스 3이고요. 마이너스 8. 밑에는요, x 대신에 t 플러스 2 집어넣으면은 요거 제곱해봐. X의 제곱은 t제곱 플러스 4t 더하기 4예요. 근데 거기서 4를 뺐거든요? 그럼 뭘까요?
T제곱 플러스
T제곱 더하기 4t만 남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t제곱 더하기 4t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 값이 5라는 거야. 그래서 얘가 5다 이랬어. 그럼 생각해보면 t가 0으로 갈 때 얘 뭐로 가죠? 0으로 가면 얘도 반드시 뭐로 가야 될까요? 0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럼 t 대신에 0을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f3을 알게 되지 않나요? f3-8이 얼마다? 0이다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0을 집어넣은 게 0으로 가야 되니까 그러면 f3은 얼마라는 거야? 8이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럼 이 8자리에다 뭘 넣을래? 8자리에 F3을 넣을 수 있는 건가요?
F3.
네, F3을 넣을게요. 그래서 8을 살짝 지우고 여기다가 F3을 넣습니다. F3 이렇게 넣을 수가 있네요. 그럼 0이 되는 인자를 없애기 위해서 자, 얘를 밑에 걸 t로 묶어주고 없애고 없애고 얘를 한번 t로 묶겠습니다. 밑에를 t로 묶어주고요. 얘는 t 플러스 4예요. 그런데 얘가 f t 플러스 3 마이너스 f3인 거죠. 얘에서 얘를 뺀 게 여기 있어요. 얘에서 얘를 뺀 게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요게 어디로 가는 걸까요? limit를 취하면 뭘까요?
F prime 3이거든요. F prime 3. 왜냐하면은 이 t가 다시 쓰면은 t 뿔 3 마이너스 3 f t 뿔 3 마이너스 f3 이런 경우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될 수 있죠? 3으로 전부 다 귀결되는 애들입니다. 얘를 만약에 그냥 large x로 본다고 해도 뭐 그런 거죠. 뭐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3으로 다 몰리니까 f prime이 되는 거고 3이 되는 거고 그 옆에 얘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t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앞에 거를 적용하면은 얘는 f prime 3이에요. F prime 3. 거기다 t 0 넣어요. 일단 0을 집어넣으면은 4분의 1 나오죠. 따라서 f prime 3에다가 4분의 1 곱한 게 얼마다? 5다. 그럼 우리의 목표 f prime 3은 얼마다? 20이다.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지금 얘가 지금 20이 나왔거든? 얘는 아까 나왔지? 얼마 나왔니? 8 나왔습니다. 중간에 F3이 8 지웠지만 요 8자리에 F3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28이 되는 거지. 내가 지금 요 앞에 있는 x 빼기 2를 t로 치환했고요. 두 번째 방법은요. 이 안에 있는 얘를 또 치환할 수도 있어요. x 플러스 1을. 그래서 x 플러스 1을 한번 치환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 플러스 1을 t라고 치환하자. 여기를 그냥 간단히 해줘요. 심산으로. 여기가 복잡하니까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x 플러스 1을 나는 t라고 하겠다 라면 x가 2로 간단 말이야. 그럼 t는 뭐로 가? 3으로 가겠죠? 3으로 점점 접근 중이고요. 그렇다면 x 대신에 뭘 집어넣을 거야? t-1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전부 다 t로 바꿉니다. 버전을 바꿔주자. T가 얼마로 갈 때? 3으로 갈 때 이 x 플러스 1이 뭐라고 했죠 우리가? T라고 했죠 그냥. 그러니까 ft 마이너스 8이 되는 것이고 밑에 x제곱은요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이 될 겁니다. 근데 거기서 4를 빼래요. 4를 빼래. 4를 빼면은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0 되는 인자들이 있을 텐데 여기다 3 넣으면 뭐야? 3 집어넣으면 뭐죠? 0 되죠? 분모가 0이니까 분자도 뭐로 가야 되죠? 0. 그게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3을 집어넣어 보세요. 그럼 F3은 얼마다? 8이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죠? 그럼 살짝쿵 F3으로 바꿔. 얘를.
F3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얘가 F3입니다. 자, 이제 밑에를요. x-3 0으로 되는 걸 없애기 위해서 t-3 쓰고 옆에 누구?
T 플러스 1.
T 플러스 1이 있는 거고 위에는 ft-f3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요만큼이 뭐다?
F prime
F prime t예요. F prime 3이고요. 3으로 가요. 그럼 밑에 4가 있다는 거죠?
네.
그게 5다. 해서 f prime 3은 얼마다?
20.
네, 20도. 이렇게 또 구할 수도 있습니다. F prime 3은 20이다. 그렇고 두 개를 더하면은 답은 28이다.